현대사를 다룬 작품인데 탄탄하고 흠잡을 데 없는 구성이, 구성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미스테리 구조여서 계속 긴장감을 갖고 궁금해서 끝까지 보게 만드는 그런 점이 되게 좋았어요. 보통 이런 영화들이 좀 심각하고 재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끝까지 의무감으로 볼 수도 있는 영화인데 처음부터 끝까지 너무 재미있는 거예요. 주제를 다룬 방식도 또 좋았고 그리고 특히 안성기 배우님에 대한 어떤 기존에 제가 갖고 있던 이미지에 비해서 정말 그런 사람일 것 같은 그런 거칠고 굉장히 좀 남성적인 그런 이미지가 부각돼서 아, 정말 안성기 배우님의 또 재발견이다 라는 생각도 들고 내용도 그리고 또 배우의 연기도 그리고 구성도 삼박자가 조화를 이룬 그런 작품인 것 같습니다.
너무 감동적이었기 때문에 <laughs> 눈물이 나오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마지막에 묵직한 울림이 있었어요. 그냥 눈 감고 살아왔던 제 자신이 너무 부끄럽고 영화를 보면서 관객분들한테 되게 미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너무 많이 와닿았어요. 이, 이게 그 개인적으로도 또 역사적으로 사회적으로도 이런 것들이 더 다루어져야 된다는 생각도 들고.
굉장히 통쾌했어요. 예, 그 엔딩이 굉장히 통쾌했고 감동 플러스 통쾌함 이런 게 있어서 역사를 다룬 영화가 아니라 하더라도 하나의 컨텐츠를 갖고 있는 스토리텔링이라는 관점에서도 굉장히 재미있는 영화라는 생각을 했어요.
위로가 되고 이렇게 치유가 되고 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어떤 느낌은 예, 전국적으로 이렇게 좀 퍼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있고요.
바르게 오일팔에 대해서 좀 더 알았으면 좋겠고요.
좋은 의미가 많은 분들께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야기의 어떤 크기는 뭐 화려한 휴가에 에, 못지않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